들어갔습니다. 스트라이크.
그래서 퍽퍽하죠.
이거를 길고 저번
살짝
아, 나이스 볼. 투볼 투 스트라이크.
Nice.
아, 나이스 볼. 삼진. 원아웃. 좋았죠.
Nice 볼.
투볼 원 스트라이크. 아, 좋아요. 파울. 투볼.
Nice 볼.
어, 변화구 삼진.
아, nice 볼.
네. 아, 나이스 볼.
Nice 볼. 어우.
원볼 원 스트라이크. 아, 변화구.
아, nice 볼.
네, 또 카운트 잡죠.
들어왔다.
들어갔죠. 삼진.
아이.
아, 케이 케이 케이. 이루리. 아, 들어갔습니다.
Nice 볼.
원볼 원 스트라이크. 어, 들어갔죠.
Nice 볼.
원볼 투 스트라이크. 아, 나이스 삼진.
아이.
원아웃. 원아웃 주자 일, 이루. 아, 나이스. 투볼. 아, 파울. 투볼 투 스트라이크. 어, 변화구 커트했습니다. 이명수 높은 공, 높은 직구. 오, 통했어요.
삼진.
이한결 선수. 좋습니다. 삼진. 어, 숏땅볼 김은호 잡아서 일 루에.
아, 잘 들었다.
아, 나이스 송구 김은호.
아이, nice.
수비가 도와줍니다. 아, 이렇게 무실점. 어, 이거 잡아주네. 몸쪽은 좀 잡아주고.
Nice 볼. Nice 볼, nice 볼.
나이스 볼. 파울. 풀카운트.
들었죠?
들어갔죠.
삼진.
삼진. 와, 나이스 볼이었습니다. 숏땅볼.
일로, 일로.
일 루에서 아, 네.
아, nice.
투아웃 잘 막았습니다.
Nice.
오, 이거 좋아요. 이 루 서성덕이 잡아서 일 루에 아, 나이스 포구.
아이.